음.
And trying to understand for yourself how painful labor is, you need to know that pain is linked directly with fear during the labor process.
어디 갔냐?
뭐야, 이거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.
과자인가 물어봤는데?
과자라고?
몰라. 배고팠겠네.
팔 분 먹었어?
아니, 안 먹었어. 안 먹었다는 걸 깨달았어.
안 먹고 먹어.
중간에 먹어도 돼?
응.
너 먹어봐.
컨디션 좋은 동물이 이깁니다.
에이,
<laughs> 이렇게 해줄게.
잠깐만, 이거 해야 돼.
<laughs> 뭐 하세요? 다 그렸습니다. 짜잔.
지금 블로그를 쓰고 있어요. 제가 요즘 진짜 많이 느끼는 건데, 목적지가 하나로 통합되고 뚜렷하다면 가까이 갈 수 있다. 노력하는데 퇴보하는 게 더 어렵다. 그게 안 된다면 목적이 하나가 아니어서다. 예를 들어 돈도 벌고 싶은데 시간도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나아갈 수가 없다. 돈을 벌려는 노력을 하면 시간이 줄어들 거고, 시간이 많아지려는 노력을 하면 돈을 못 벌 테니까. 그럴 때는 더 중요한 한 가지에 집중을 해야 된다. 창업 초반에 나는 돈이 아닌 시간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시간을 얻을 수 있었다. 이거 좀 잘 쓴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제가 여러 가지 고민들을 듣거나 상담을 하다 보면 음, 목적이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서 어느 것도 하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돼요. 내가 인생에서 추구하는 방향이 너무 여러 가지 갈래로 나눠져 있다면 그 목적들이 서로 충돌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저의 인생의 목적은 내 마음이 행복한 거랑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고 사랑하는 건데, 그렇게 딱 하나를 정하면 사실 되게 쉬워요. 근데 그러면서도 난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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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추구해 하면은 그 추구하는 방향이 다 너무 다르게 가서, 물론 한 가지를 추구하다가 다른 것들이 따라올 수는 있는데 추구하는 것 자체를 여러 방향으로 추구할 수가 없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네, 그리고 또 저의 생각은 목적이 뚜렷하면 사실 죽어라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조금만 노력을 해도 반드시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. 내가 한 방향을 잡고 있다면 걸어가도 되고 기어가도 되고 뛰어가도 되고 쉬면서 조금씩 걸어가도 되고, 어쨌든 진짜 한 발짝이라도 걸어가면 그게 그 내가 추구하는 방향에 가까워지는 건 맞거든요. 갑자기 되게 배고파졌어. 콩국수. 이렇게 크기가 작지.
많이들 예전보다는 훨씬. 그게 영향이 없지는 않. 철저 자세대로 해야 돼요.
음, 봐봐.
내려가서 하는 거 하고 있어요?
<laughs> 이렇게 큰 식당은 오랜만이니까 찍어보려고. 맛있겠다. 재밌었어? <laughs> 오랜만에 운동, 요가 하니까 어때?
오랜만에가 아니지.
처음, 두 번째 발리에서 하고. 그때 했잖아, 발리에서. 그, <laughs> 너 유연하지가 않아.
생각보다 힘들어.
좋구만. 앉아있을 때가 있을까요? 어, 여기 앉아도 되지.
아,
아, 진짜. 냄새 좋죠?
냄새 안 나. 그러면은 약간 형광 필름 들어본 것 같은 느낌.
응. 아, 그래? 난 너무 눈이 밝아. 난 햇빛 알레르기 때문에 재채기나. 아, 재채기 또 날라 그래. 어머, 벌 아니야?
똥파리.
<laughs> 흥민아, 저기 까치 있다.
어?
까치.
어디?
까치인가?
어, 부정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우리가 축구장을 뛰는 거 혹은 뭐 마라톤을 하는 거 그런 것과 똑같이 육체적인 이벤트라는 것에 대해서 부정을 하면 안
<laughs> 아, 그렇게 하면 안 돼. <laughs>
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씨알에이치, 씨알에이치가 뭐예요? cortisol releasing hormone이라고 해서 시상하부에서 우리가
오늘은 강의를 들은 만큼 바로 실천을 하겠다.
김밥이 제일 늦게 먹네.
근데 여기 문 여니까 너무 시원하지 않아? 아니야? 아니야? 왜? <laughs> 뭐야 그게.
시원할 땐 시원하고 아닐 땐 아니던데?
지금은 시원한데?
지금 바람 불어서 시원하네.
응. 오빠 갔어?
응?
오빠 갔어?
이따 카트라이더 할 거야. 응.
오빠랑?
응.
핸, 모바일로?
응.
나도 할래.
너 깔아 그러면?
나 깔았어.
언제 깔았어?
깔았는데 안 했어.
가입해.
가입해야 돼? 근데 그거 연동 안 돼?
무슨 연동?
그 컴퓨터 걸로. 컴퓨터 아이디 있잖아.
할 수 있을까?